안녕하십니까. 우리 미미라고 해요. 미미랑 저녁 산책 나왔습니다. 미미 고! 미미 엄마 뒤로 가야 돼. 엄마 앞으로 오면 안 돼. 알았지? 오늘 아빠가 없기 때문에 엄마랑 천천히 나란히 가야 한다. 알겠노? 차 온다. 미미 이리 와야지. 차. 차. 차 온다. 이리 와. 차 온다. 이리 와. 앉아. 차 올 때는 앉아. 그렇지. 앉아. 차 오면 앉아야 됩니다. 우리는. 고! 미미 이쪽으로. 엄마가 불편하니까 미미 저쪽으로. 미미 이리 와. 미미 이쪽으로 가야지. 엄마가 불편하잖아. 가자. 고! 고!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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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도노? 엄마 불편하다 이거 그러면. 멍멍. 멍멍. 미미 봤나 보다. 멍멍 하는 거 보니까. 그지? 미미야. 네. 미미하고 다니면 든든합니다. <laughs> 안 무섭습니다. <laughs> 미미 엄마 뒤로. 엄마 뒤로. 엄마 앞에 가면 엄마가 자빠질 수도 있잖아. 미미가 힘이 세니까. 그렇지? 미미 그렇지? 미미야 이리 와. 엄마 쳐다보고. 미미야 엄마 얼굴 한번 보여줘. 엄마. 우리 미미 멋있지요? <laughs> 엄마 뒤로 가야 돼. 엄마 앞으로 오면 안 돼요. 알았죠? 그래, 엄마가 같이 가야 즐거운 산책이 됩니다. 알겠습니까? 가자. 미미 가자. 또 뭐 궁금합니까? 뭐? 저는 이렇게 시간을 주거든요. 아빠는 되게 막 좀 바쁩니다. 저는 시간 여유 있게 줍니다. 미미 다 확인할 거 다 해. 알겠나? 미미 잘 걷네. 우리 미미. 어, 또 뭐 있는가 봐. 응, 해봐. 아, 궁금한 건 다 체크하고 갑시다. 우리 예쁜이 씨. 알았죠? 응. 이쪽으로.
미미야, 너 좁아. 내려가자. 내려가자. 미미 쪽으로. 그거 뭐 있나? 뭐 있나? 가자. 엄마가 같이 가야 돼, 미미야. 혼자 가면 안 돼. 알았지? 이쪽에 고양이 있었거든요. 집착하네요. <laughs> 예전에 있었거든요. 무슨 전기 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미미 차 온다. 앉아. 앉아. 차 온다. 앉아. 앉아. 그렇지. 우린 차 올 때 앉아야 됩니다. 우리는, 우리 미미는 준법 정신을 잘 지킵니다. 차는 무조건 앉아야 됩니다. 고! 어릴 때부터 가르쳤습니다. 처음에 무조건 앉아야 된다고. <laughs> 안전지대에 앉아야 된다고. 안전지대에서. 그래도 막 있는 거야. 이번 사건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한두 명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여러 명인가, 여러 명이 되나 봅니다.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좀 기다려 주십시오. 생각합니다. 지금. 예. 억수로 생각합니다. 상황이 좀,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예. 하지만 미제를 남기고 가겠습니다. 미제 사건, 미제, 미제를 <laughs> 남기고 갑니다. 우리 미미가. <laughs> 해결을 못하고 갑니다. 웬만하면 우리 미미가 다 해결합니다. 자, 예. 그렇지. 체념할 건 체념하고. 그렇지. 다 털어버려. 그렇지. 근심을 털어놓고 미미 알지? 좀 생각합니다. 억수로 생각합니다. 좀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눈도 동그랗고 뭐 코도 막 콧소리도 엄청 큽니다. 모퉁이 길모퉁이 돌아서 사건이 더 커졌습니다. 길모퉁이 돌아서.
안 됩니다. 거기는 안 됩니다. 거기는 안 되겠습니다. 엄마가 허용이 안 됩니다. <laughs> 차는 막 달립니다. 자, <laughs> 미미야 가자, 돌자. 미미야 거기도 뭐 있나? 가자. 전봇대가 제일 심각합니다. 도체의 전봇대는 모두 다 위험합니다. 저기 다 애기들이 다 볼일을 보고 갑니다. <laughs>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 알겠죠? <laughs> 안 되겠습니다. <laughs> 낙엽길을 밟고 갑니다. <laughs> 겨울 여자. 우리 미미는 겨울 여자입니다. 겨울 여자. 사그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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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그작. 아이고 이뻐. 우리 미미 이쁩니다. <laughs> 사부작 사부작. 하나하나 안 놓칩니다. 다 확인합니다. 우리 미미. 낙엽 하나하나 다 확인합니다. <laughs> 차가 싱싱 달립니다. <laughs> 차들은 다 어디로 가는 걸까요? 사랑 싣고 떠나가네요. 모두 다. <laughs> 너도 궁금해 우리 미미가. 다 궁금하구나 우리 미미. 어? 미미야 가자. 미미야 가자. 나무 참 좋습니다. 가자. 빨리 와. 가자. 미미야 직진 고! Go go! Go go!
뭐 있나? 미미 그거 뭐 있나? 있나 그게 뭐 있나? 뭘 쳐다보노? 미미야, 여기 들어가볼까 안으로? 미미야, 여기 들어가보자. 여기 여기 들어가보자. 예, 미미 말고 저쪽 말고 여기 안에 안에 안 들어가보자. 싫어? 그래. 또 싫은 것도 미미가 싫어합니다. 미미 싫어하는 건 안 합니다. 미미야, 기다려봐. 미미야, 앉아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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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미야, 앉아봐. 미미 앉아봐. 인사할 거야. 미미 앉아. 앉아. 그렇지. 자, 시청자님, 저도 미미랑 산책 조금 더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우리 미미는 산책 나오면 적극적으로 잘 걷습니다. 예, 게으름을 한 개도 피우지 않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님, 미미야 잠깐만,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앉아주세요. 한 번만 더 앉아, 한 번만 더 앉아, 앉아. 그렇지. 오늘 모두 시청자님 해피 불금 되십시오. 해피 해피 불금 되십시오. 오늘 미미도 맛있는 거 먹을 겁니다. 미미는 지금 집에 먹을 게 많습니다. 이리 미미 앉아봐. 엄마, 엄마 어고 갈 거야. 자, 인사해야지 미미. 해피 불금 되십시오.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 미미.